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누구나 손에 꼽는 위인인 이순신 장군. 그런데 90년 전 일제 강점기 당시 이순신 장군의 묘소가 일본인에게 팔릴 뻔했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충무공 후손들의 가세가 기울면서 1931년 5월 충남 아산의 이순신 장군 묘소와 제사의 경비를 마련하기 위해 경작하던 논밭인 위토가 경매로 일본인에 넘어갈 지경에 이르렀는데요. 당시 독립운동가였던 송진우, 정인보 등이 이 충무공 유적 보존회를 조직하고 현충사 중건 운동을 펼치며 성금을 모으기 시작한 뒤 1년도 채 안 돼 16,000원이 모금됐습니다. 당시 노동자 한 명의 평균 월급이 22원이었다고 하니 상당한 금액이 모인 거죠. 이는 충무공 후손들의 빚을 갚고도 남아 위토를 사들인 건 물론 흥선대원군의 서원 철폐령으로 헐린 충무공 사당인 현충사도 1932년 다시 지었는데요. 모금 운동에는 재외동포를 포함해 2만여 명이 동참했다고 합니다. 당시 성금과 함께 보내온 편지에는 밥 짓는 쌀을 조금씩 모아 판 돈을 보냈다거나 어린 학생들과 병원의 간호사들이 한 끼를 거르며 어렵게 힘을 보태는 등의 감동적인 사연도 담겨 있는데요. 이런 내용이 담긴 편지와 모금 관련 자료들이 충무공 고택 창고에 보관돼 오다 2012년 발견돼 지난달 그 가치를 인정받아 국가 등록문화재로 지정될 예정입니다. 여기서 더 나아가 문화재청은 성금 기탁자들의 후손 찾기에 나섰다고 하는데요. 소중한 우리의 유산을 지킨 2만여 명의 선조들의 숭고한 정신 잊지 말아야겠습니다.